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본주의 생기초 강의에 대해서 한번 쫙 10분 정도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생기초 강의입니다. 초보인 저도, 예, 저는 제 스스로 당연히 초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느 정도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제 식대로 그냥 편안하게 한번 예시를 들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찍게 된 계기는 뭐냐면, 이게 일반적으로 성인이라면 이 정도 상식은 대부분 가지고 있을 줄 알았는데 웬걸? 점점 살다 보니까 이 정도의 느낌의 상식도 20%는커녕 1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그냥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물론 이런 내용들 책에서도 되게 많고 유튜브에서도 되게 많고 하지만 좀 심플하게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에 한 10,000명 있다고 치죠. 전 세계에 대한민국밖에 없어. 다른 나라도 없다 쳐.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10,000명이 살고 지구에 10,000명이 살고 있는 거야. 그냥 다른 나라는 없다고 치죠. 그리고 이 나라의 돈의 총량이 1조라고 치죠. 그러니까 1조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이 돈을 가지고 계속 서로 쓰는 거야. 그냥 치킨값 2만원, 자동차 2천만원, 뭐 집값 5억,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그냥 계속 돌아가는 거죠. 화폐가 더 늘어나지 않는다는 전제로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1조라는 돈에서 서로 물물교환식으로 계속 서로 거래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생선 가게도 있고 계속 그렇게 거래되면 어떻게 되죠? 누군가는 무조건 무조건 100% 파산합니다. 파산. 무조건 파산입니다. 왜? 나보다 맛없는 치킨집은 다 죽는 거고, 나보다 자동차가 별로면 다 죽는 거고, 1등만 살아남는 세상으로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다 파산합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잘 되는 데만 잘 되고 나머지는 다 죽는 거예요, 원래. 예? Winner takes all 이거죠. 승자가 다 가져가는 구조가 계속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 다 죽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돈이 안 돌겠죠? 무서워서 돈 쓰겠습니까? 돈 쓰는 만큼 죽을 확률이 높은데? 돈 안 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치킨값 2만원이 19,000원 되고 18,000원 되고 계속 그러는 거죠. 왜냐하면 돈을 안 쓰니까 계속 경쟁이 치열해지고 마진도 더 안 남고, 그러면 결국에는 좀 잘하는 놈들도 다 죽는 겁니다. 거의 예외 없이 다 죽는 거예요. 거래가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돈을 마지막에 가지고 있는 애들도 결과적으로 생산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수요가 점점 없어지니까요. 악순환, 디플레이션, 물가 하락, 물가 하락이 되면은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주의는 물가 하락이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해 가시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어가는 사람들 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은행이라는 게 나타나죠. 자, 죽어가고 있구나. 너한테 담보대출이든 신용대출이든 1억을 빌려주겠노라 해서 새로운 돈을 은행에서 프린터기에 딱 찍어서 1억 딱 주는 거예요. 돈이 갑자기 생겼어. 1억이란 돈이 1조밖에 없었던 나라였는데 1억이란 돈이 프린터에서 딱 찍어서 주는 겁니다. 신용창출. 국가의 돈은 금을 담보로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옛날엔 그랬지만 그냥 국가에서 찍어서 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이 다 1억씩 돌아갔다 치죠. 전 국민한테. 그러면 돈이 많이 늘어나겠죠. 돈이 많이 늘어나니까 다시 열심히 소비를 하겠죠. 열심히 소비를 하면 할수록 또 경제가 활성화가 되겠죠. 그러면 치킨값이 2만원짜리가 21,000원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경제가 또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돈을 엄청 많이 찍어버리면 그 화폐의 가치가 점점 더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뭐 옛날에 말도 안 되는 국가들 보면은 그냥 종이 쪼가리가 되잖아요. 화폐가. 말도 안 되게 쓸모가 없는 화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디플레이션이 정말 위험한 건데 인플레이션도 위험하죠. 때로는. 그런데 약간씩 인플레이션이 들어가는 거는 당연히 경제적으로 유익한 겁니다. 그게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는 인플레이션이 없으면 성립이 안 돼요. 물가가 오르지 않으면 성립이 안 된다고요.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주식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성립이 안 된다고요. 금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자본주의는 그래서 인플레이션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가격이 올라야 되니까. 네? 이해하셨습니까? 가격이 올라야 경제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돈이 많이 뿌려져야 되는 거예요. 돈이 그래서 계속 뿌려지는 겁니다. 돈의 양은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그게 어쩔 수 없이 반론이 있을 수 있겠지만 건전한 사회예요. 돈이 줄어든다 생각해 보세요. 아까처럼 다 파산하고 다 죽는 거예요. 거래 안 한다니까요. 자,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보세요. 돈의 양이 늘어나. 돈이 갑자기 뭐 우리 뉴스 보면은 갑자기 돈이 엄청 유동성이 많이 공급됐다. 통화량이 엄청 증가했다 라고 하면 바로 치킨 가격이 2만원짜리가 22,000원 됩니까? 아니죠. 그런 거에서는 바로바로 엄청나게 빨리 반응 안 하죠. 제일 빨리 반응되는 거 뭡니까? 주식이랑 부동산이죠. 그렇죠? 네. 돈의 양이 엄청 많이 늘어나는 겁니다. 계속 그럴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쭉쭉쭉쭉쭉 그럴 거예요.
미국이 지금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얘기 하는 것들도 다 돈의 양을 늘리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금융을 보면 그냥 인플레이션, 금리, 인플레이션, 금리, 이 두 가지만 잘만 알아도 자본주의의 절반은 이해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좀 헷갈려요, 공부하다 보면. 그래서 자꾸자꾸 복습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상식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그래야 전세를 안 살죠. 전세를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사는 겁니까? 특수한 목적이 아니면 전세는 화폐 가치를 녹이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생기고 화폐가 계속 늘어나는데 그 돈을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이자를 받는 것도 아니고 내 금고에다 놔두는 거잖아요. 내 금고에다가 10억의 화폐를 넣어놓고 20년 뒤에 10억짜리 꺼내면 그 10억 가치가 5억도 안 되잖아요. 전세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전세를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관성이 되게 많은 사람들 여전히 많이 있거든요. 진짜 위험한 거다 라는 생각을 당연히 아시겠지만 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화폐의 가치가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젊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스탠스는 두 가지죠. 하나는 투자에 대한 상식을 정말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쵸? 또 하나는 돈의 양이 늘어나는 만큼 내 돈을 지키려면 두 가지죠. 돈의 양이 늘어나는 만큼 내 자산을 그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투자에다 넣던가, 아니면 그걸 상쇄할 만큼의 수익률을 만들던가, 그거는 뭐 사업이나 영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 수 있겠죠. 그런데 근로소득으로 그걸 만들기는 쉽지 않죠. 근로소득으로 그만큼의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꾸준히 키운다? 5년, 10년, 20년 뒤까지 계속 키운다? 근로소득으로의 능력으로? 아, 그거 쉽지 않죠. 그래서 좀, 그러니까 그냥 근로소득자일수록 세 가지 패턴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근로소득, 두 번째 사업소득, 세 번째 투자소득. 이 세 가지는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아니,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상에 말도 안 되는 투기로 돈 많이 벌고 이런 것들 보면 배 아프고 나는 왜 저렇게 못했을까 자괴감도 들고, 아니면 저 투기꾼들이라고 조롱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입장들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돈을 지키는 것과 돈을 버는 것을 같이 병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저도 이런 쪽에 관심 전혀 없다가 살면서 점점점 학습을 했었던 능력이기 때문에 이걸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의 어쨌든 이야기 드리고 싶었던 화두는 자본주의. 자본주의란 요런 거다. 근데 이 자본주의를 사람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살아간다. 그냥 살아가다가 어쩔 때, 아, 집을 사야 될 타이밍인가?
주식을 사야 될 타이밍인가? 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자본주의가 어떻게 돌아가고 돈이라는 게 그냥 찍혀가지고 나오는 거고 아무런 담보 없이 신용이라는 좀 멋있어 보이는 그 말에 담보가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 미국이 달러를 찍으면 진짜 그냥 미국이라는 그냥 그 나라가 찍었던 담보 때문에 아무런 거기에 담보물이 없어도 이 신용이라는 멋져 보이지만은 허무맹랑한 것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그만큼 신뢰하고 돈을 쓰고 이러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 번은 좀 공부를 해보고 그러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꼭 체크를 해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은 겁니다. 끝!